안녕하세요 여러분, 치프입니다. 오늘은 마늘빵을 만들어 볼 텐데요. 경양식 레스토랑에선 보통 파스타를 주문할 때 이 바게트빵을 두 개씩 곁들여서 손님에게 내었던 기억이 납니다. 오늘은 그 마늘빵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먼저 바게트빵을 준비해 줍니다. 요즘은 동네 제과점에 가도 바게트빵을 파는 곳이 많지 않더라고요. 그럴 땐 대형마트 제과 코너에 가면 바게트를 구할 수 있어요. 빵은 도톰하게 썰어줍니다. 너무 얇게 하면 빵이 쉽게 탈 수 있으니 조금 넉넉한 사이즈로 썰어주세요. 자, 빵을 다 썰었으면 오늘의 주재료인 마늘을 준비합니다. 마늘은 깨끗이 씻어서 꼭지를 따고 칼등으로 다져줄게요. 오늘은 마늘이 좀 많이 들어가는데요. 보통 시중에서 파는 마늘빵을 사 먹다 보면 빵에서 버터맛만 나고 마늘 향은 하나도 나지 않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버터빵이야 마늘빵이야 혼자 궁시렁댄 적도 있었어요. 마늘을 좋아하신다면 저처럼 마늘을 듬뿍 넣어보세요. 오븐에서 갓 구워져 나왔을 때 버터향과 섞인 마늘향은 정말 후각을 압도하거든요. 하지만 마늘을 좋아하지 않으신다면 취향대로 조금 줄이셔도 좋습니다. 그리고 마늘을 다질 때 하나의 팁을 드리면 칼의 아랫부분을 사용해서 다져주세요. 한 손으로는 칼의 윗부분을 잡고 다른 한 손으로는 칼의 아랫부분을 사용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다져주면 마늘이 튀지 않고 지저분하지 않게 잘 다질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잘 다져진 마늘은 상온에서 자연스럽게 녹게 둔 버터와 함께 그리고 파슬리와 함께 잘 섞어줍니다. 액체 상태의 버터보다 이렇게 반고체 상태의 버터가 빵에 많이 발라져서 더 고소한 맛이 납니다.
예전에 레스토랑에서 일을 할 때 파스타에 마늘빵 2개씩 나갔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주방 짬밥이 조금 찼을 때는 파스타 주문이 하나 들어오면 마늘빵을 3개씩 구웠답니다. 왜 그런지는 다들 아시죠? 상상에 맡기겠습니다. 잘 섞여졌으면 이걸 바게트빵에 잘 발라줍니다. 확실히 액체 상태의 버터보다는 이렇게 반고체 상태의 버터가 빵에 더 자연스럽게 많이 묻어서 구워놨을 때 더 고소한 맛이 나게 됩니다. 이렇게 하나씩 꼼꼼히 펴바른 마늘빵은 쟁반에 펼쳐주도록 하세요. 그리고 오븐 팬에 하나씩 차례대로 깔아줍니다. 이제 180도로 30분간 예열한 오븐에서 10분에서 15분 정도 노릇하게 될 때까지 구워줍니다. 시간은 10분에서 15분이라고 했지만 각 가정마다 오븐의 온도가 다르기 때문에 중간중간 오븐을 열어서 바게트빵의 색깔을 확인해 주세요. 만약 집에 오븐이 없다면 후라이팬에 구워주셔도 돼요. 단 잘 탈 수 있기 때문에 약불에서 노릇노릇하게 색깔이 날 수 있도록 구워줍니다. 자, 이제 잘 구워졌으면 좋은 분들 초대해서 함께 먹는 일만 남았네요. 자, 오늘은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마늘향 가득한 마늘빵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요리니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일단 재료가 너무 간단하잖아요. 또 집에서 만들어 먹으면 가격도 저렴하고요. 손님분들의 반응은 제가 감히 엄지척이라고 자부해 드릴 수 있습니다. 이상 치프였고요. 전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